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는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장을 봤습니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사실은 살렘동산 사거리에 딱 중간에 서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 니네 나갈게요 이거. 네, 방금 보신 화면은 군대에서 나라를 지키시던 하대호 선생님의 제대와 저 먼 곳에서 계시던 지원쌤께서 돌아오셨습니다.
네.
한국이에요. 네, 저희들이 이제 캠프를 통해서 모든 선생님들과 이제
만나는군요.
저희들이 이제 여름 캠프가 다시 돌아오겠죠.
네.
그때 다 같이 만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이번 장은 14장 예생남 촬영 때 우리들 교회에서 이제 미션을 정해가지고 줬었어요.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미순 학생은 어떨 것 같아요? 오승이의 입장이 되면?
우리가 그 메시야를 만났는데 <laughs> 같이 좀 가주면 안 되겠니?
네, 오승 학생이 이제 친구들을 다 데리고 오죠.
네.
무슨 말만 하고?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하면서 친구 5명을 데리고 왔는데 저도 그 당시에 촬영할 때 있었거든요. 제가 했어도 되게 쑥스러웠을 것 같아요. 근데 시대의 소망에 예수님의 장을 읽으면 예수님을 만난 한두 명의 제자들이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하면서 데리고 오죠.
네.
다른 제자들을.
네. 네.
근데 그 말 한마디로 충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데려간다는 게. 이해하시죠?
네.
예수님을 봤다면 그냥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다.
네, 오늘은 14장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장입니다.
여러분, 선교사들을 만나볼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저번 주에는 누굴 봤죠, 우리? 네!
미안해.
<laughs> 저번에 MC를 하셨는데도 까먹으셨군요.
<laughs>
네, 미연쌤이 아주 잘 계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번에는 어떤 선생님을 만나볼까요?
바로 태림 선생님입니다.
네, 바로 태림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우리 태림쌤 진짜 안 본 지 엄청 오래됐는데 어떻게 지내고 계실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그럼 미순 학생이 오늘 말을 잘 안 했으니까 힘껏 불러주세요.
태림쌤!
안녕하세요. 지들쌤과 함께 활동하고 있는 테리입니다. 주니어 예수학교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랜만이에요. 반가워요. 저는 지금 이곳에서 중국어학과를 다니고 있어요. 저희 반에는 몽골 친구, 러시아 친구, 카자흐스탄 친구, 노르웨이 친구, 그리고 러시아 친구, 이렇게 여러 나라의 친구들이 함께 수업을 듣는데요. 친구들의 생각이 다르고 또 나라가 다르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문화를 배워가고 알아가는 게 참 즐거워서 이렇게 즐겁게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 있는 중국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놀고 맛있는 것도 많이 해먹고 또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시대의 소망 14장이 벌써 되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시대의 소망을 묵상하고 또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갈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시대의 소망을 보고 또 함께 예수님을 생각하고 따라가는 이런 발걸음이 정말 즐거운 발걸음이고 또 행복한 발걸음인 것 같습니다. 저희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함께 이렇게 걸어갈 수 있다는 것에 정말 기쁘고 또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이런 선교사들 친구들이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시대의 소망 14장을 일기로 써봤는데요. 태림이의 일기로 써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읽기는 쑥스럽고 부끄러움이 많아서 한국에 계신 MC분들에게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계신 MC분들 부탁해요.
나에게 쓰는 편지. 왜 그런 날 있잖아. 툭하고 옛 추억이 갑자기 떠오르는 날, 옛 추억들을 회상하며 추억에 잠기는 날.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옛 추억이 생각이 났어. 왜냐하면 침례 요한이 요단강에 있는 베다니에서 전도를 하며 침례를 주고 있었거든. 그런데 요단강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이 강물을 멈추어 이스라엘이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신 곳이잖아. 그리고 요단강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으로 무너뜨린 여리고성이 있었지. 이러한 곳에서 요한의 감명 깊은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들에게 이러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하였어. 너도 알다시피 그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에게 침략당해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거든. 우리도 일본에게 35년 동안 침략당했을 때 정말 힘들었잖아. 자유가 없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답답했을까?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예언은 메시아가 곧 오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고 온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고대하며 어서 빨리 이 답답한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 주기를 간절히 바랬지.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가 오셔서 그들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고 믿었거든.
침례 요한이 광야에서 예전에 보지 못한 힘있는 말로 말씀을 전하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침례 요한에게 집중되었어. 왜냐하면 그의 말씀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생명이 있었거든. 어떤 사람들은 침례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는 기대도 했어. 그런데 침례 요한이 어느 날 한 평범한 사람을 가리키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이야기하며 이분이 메시아라고 이야기하자 다들 깜짝 놀랐고 기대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는데 예수님의 모습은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잖아. 아무리 봐도 예수님은 군대를 이끌거나 로마를 정복하려는 모습이 아니었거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에 실망하게 되었지. 하지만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었어. 침례 요한의 두 제자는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갔어. 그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서 예수님과 밤새 이야기하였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 그들은 그토록 찾고 기다리던 메시아를 직접 만난 거야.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자신이 사랑하는 형제들에게도 알려주었지. 그렇게 베드로와 빌립, 나다나엘도 예수님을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 시대의 소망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 그리스도교회의 기초는 요한, 안드레, 시몬, 그리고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름으로 시작되었다. 그들은 교회의 기둥들이 되었지. 그토록 고대하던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실망했을까? 그리고 이 제자들은 그렇게 기뻐했을까? 그들은 왜 그렇게 다른 반응을 보였을까? 생애예비 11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에게로 내려오시게 함이 아니요 우리로 하여금 그에게로 올라가게 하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적으로 보이는 환경의 구원과 영광을 기대했고 이스라엘이 옛날의 번영을 되찾아 강한 나라가 되기를 바랬지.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진짜 주고 싶으셨던 것은 우리 마음에 의와 평강의 왕국을 세우시는 것이셨어. 안드레와 요한은 마음 깊이 진리를 찾고 갈망하는 사람들이었지. 예수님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들이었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외친 그들의 목소리는 정말 기뻤고 흥분된 목소리였어. 그들은 정말 행복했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제자들은 영적인 눈으로 보이지 않는 분을 본 거야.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거든. 그들은 초라한 외모 속에 숨겨져 있는 예수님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 그들은 빛을 끊임없이 찾는 사람들이었고 빛을 거절하지 않았어. 그리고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외칠 수 있었지. 너도 제자들처럼 열심히 진리를 찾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태림이도 메시아를 만났다고 말할 수 있는 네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정말 기쁠 거야. 꼭 그렇게 말할 수 있게 되길 바라며 이만 줄일게. 안녕.
네, 감사합니다. 주니어 예수학교 방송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느낀 예수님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예수님을 서로 이렇게 나누고 알아갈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수고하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이곳에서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방학인데 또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무더위가 찾아왔잖아요. 비록 날씨가 덥지만 여러분들 모두 힘내서 방학까지 저 또한 힘내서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예수님을 알아가는데 더욱더 기뻐하고 또 예수님의 발걸음을 기쁜 마음으로 또 이렇게 잘 따라갈 수 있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시간 날 때 생각이 나시면 저희 이곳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의 친구들과 저희 선교사들을 위해서 꼭 기도 부탁드릴게요. 저 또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안식일 보내시고요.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듣고 따라하자! 하자!
네, 태림쌤의 이야기를 봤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태림쌤의 일기 오늘도 잘 읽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히려 저는 이렇게 선교사분들의 일기나 편지나 이런 걸 읽을 때 되게 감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어때요, 미순 학생?
네, 저도 다은쌤과 똑같은 마음입니다.
아, 그렇죠.
네.
똑같은 마음이시죠?
네.
네, 미순 학생. 미순 학생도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 네.
친구들에게 그런 날이 저희들에게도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과연 지금 우리가 메시야를 만났다 하면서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미순 학생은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예수님을 아예 모르는 저의 친구들한테 그런 말을 하기가 살짝, 네.
네, 그렇죠.
네.
선뜻 용기가 안 나죠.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시 안식일이 돌아왔어요. 우리 미순 학생은 자꾸 지각을 하시는데 15장이 끝날 동안 지각을 계속 하시는군요.
아닙니다.
아닌가요?
네.
네, 이번에 또 다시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고 평안한 안식일 보내시길 바라고 정말 의미 있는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미순 학생도 한마디 하세요.
네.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저희들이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특별한 소식인가요? 네, 예정돼 있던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미순 학생 이번에 여름방학 언제 시작해요?
저희는 7월 20일부터 8월 16일까지입니다.
아, 좋네요. 방학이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란.
너무 짧아요.
네, 하지만 저희 주니어 예수학교에서도 방학이 다가왔습니다. 네, 15장을 끝으로, 다음 주죠. 15장을 끝으로 저희들이 1학기를 마치고 여름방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름방학 때는 뭐가 있죠?
캠프.
네, 바로 여름 캠프가 있습니다. 저도 미순 학생도 <laughs> 사랑하는 은기쌤도 우리 함께 다 만나서 좋은 시간, 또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소식들을 가지고 오는 우리 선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너무 좋겠네요. 우리 친구들 정말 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 캠프 공지는 따로 저희들이 올려줄 테니까 캠프 공지가 나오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우리 힘차게 그거 외치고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제가 먼저 외칠게요.
네, 보고 따라하자.
예수님을 듣고 따라하자.
안녕.
안녕!